지금 엄청나게 더운 이 여름 잘 이겨내시고, 지금 코로나가 유행을 다시 하고 있다는데 다 안 걸렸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지금 바라보이는 것은 지난번 꽃대 소식을 올렸던 철골소심이에요. 어, 잠깐만요. 이 철골소심은 음, 거의 다 흰색 계통, 연두색, 흰색 뭐 이렇게 표현해야 되겠네요. 이렇게 정남향이 아닌 그 북향에서 키우고 있는, 음, 사무실 잘 되라고, 양기가 강한 난초를 키우라고 동양 철학자들이 <laughs> 유튜브 방송을 하길래 귀가 얇은 저는 어떻게라도 잘 되기를 바라면서 칠월 말에 구입했고 아마도 팔월에 왔었나 봐요. 이 아이가 팔월 일일날 분갈이가 팔월 일일로 돼 있네요. 네, 여러분 모두 이겨내세요. 감사합니다. 파이팅!